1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뉴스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낙연 민주당 전 대표가 광주를 방문했습니다. 국립 5.18 민주묘지를 찾았는데 여기에서 무릎을 꿇고 참배하면서 눈물을 흘렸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 언론에서 광주서 눈물 흘린 이낙연 뭐 이러면서 이번 주 탈당 예고 이런 기사가 많이 나왔습니다. 방명록에는 5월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는데 이 한 몸 바치겠습니다 라고 썼다고 그러네요. 취재진들이 아무래도 그 탈당 언제 할 거냐 뭐 이게 가장 큰 이슈 아니겠습니까? 취재진들은 그걸 묻게 되죠. 동지들과 상의해서 상의해야 할 문제가 있지만 이번 주 후반에는 인사를 드리고 용서를 구해야 하지 않겠나 생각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본인이 탈당하는데 누구한테 용서를 구한다는 거죠? 용서를 구해야 하지 않겠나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니 본인이 민주당이 싫다고 나가면서 용서를 구하는데 그 용서의 대상은 누구예요? 어떤 분한테, 누구한테, 어떤 상대한테 용서를 구한다는 것인지 도대체 이분이 원래 그 말을 아주 잘하는 분인데 이분의 이야기를 들으면 요즘은 좀 이분이 말을 이 정도밖에 못 하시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용서를 구해야 하지 않겠나 생각한다. 예. 누구한테 용서를 왜 용서를 구해야 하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민주당을 탈당하니까 그것이 잘못된 건다. 본인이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잘못된 거면 탈당을 안 하면 되는 거지. 뭘 용서를 구해요? 본인이 당당하게 그냥 나가세요. 그러면 돼요. 저를 낳고 키워준 광주 전남의 진 빚을 아직 갚지 못한 것이 많다. 그 빚을 다 갚고 떠나겠다는 다짐을 다시 했다. 예, 광주 전남에 그리고 민주당에 빚이 많겠죠. 도지사도 뭐 3번씩이나 하고 국회의원도 5번씩이나 하고 민주당 당적으로요. 그리고 호남에서 그것이 빚이라고 한다면 그걸 갚아야죠. 그걸 어떻게 지금 이낙연 전 대표는 어떻게 갚으려고 하고 있습니까? 탈당해서 민주당을 타도하는 것으로 그 빚을 갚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게 빚을 갚는 겁니까? 그것이 빚을 갚는 겁니까? 이 대표님은 그렇게 빚을 갚는 모양이죠. 호남의 민심은 굉장히 싸늘합니다. 사실. 이분이 왜 탈당을 하는지, 왜 탈당하지? 만나는 사람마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분은 갑자기 왜 탈당하는 거야? 뭘 더 해먹으려고? 민주당에서 이제까지 해먹고 살다가 이제 늙어가지고 이제 뭘 더 하겠다고 다시 민주당을 욕하면서 나간다는 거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명분이 없다는 거예요. 명분은 없는데 반 이재명이죠. 그냥. 나는 이재명이 싫어요. 이승복 어린이가 뭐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뭐 그랬다는 식으로. 난 이재명이 싫어요. 무조건 싫어요. 왜 무조건 싫을까요?
제 단견으로는 이분이 평생에 한 번도 져본 적이 없거든요. 승승장구했거든요. 그런데 지난 대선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이재명 현 대표한테 졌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야, 내가 어떤 사람인데 저런 흙수저한테 내가 지다니 이러면서 정말 분노를 삼켰겠죠. 그것밖에는 그렇게밖에는 분석이 안 돼요. 앙갚음을 하는 것이다. 대선 경선에서 진 것에 대한 앙갚음을 하는 게 아니냐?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분이 제3당을 이야기하고 제3지대를 이야기하는데 본인이 여당 대표 다 했잖아요. 국무총리도 했잖아요. 그러면 그때 다 할 수 있는 일이었어요. 제3당을 키우는 일도. 그때 안 했잖아요. 굳건한 양당 체제로 단물 빨아먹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갑자기 제3당? 그리고 뭐 희망의 선택지를 국민들에게 더 드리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준석 신당과 어떻게 할 거냐는 물음에도 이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누구든지 협력해야 한다라고 답변했는데, 그러면서 야권의 재건과 확대 작업이다. 나의 탈당과 신당 창당 작업은 확대 작업이랍니다. 와, 이게 쪼개지는 건데 이게 확대인가요? 그리고 이준석과 이낙연은 무슨 교집합이 있죠? 이준석은 보수예요. 그러고 보면 이낙연 전 대표도 보수죠. 근데 이분이 보수 아닌 척 하느라고 정말 힘드셨을 거예요. 그런 건 이해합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보수면서 보수 아닌 척 민주당에 있으려고 하니 환장을 노릇 아닙니까? 그런 분들 광주에서 국회의원 하신 분들 몇 분 계시잖아요. 민주당 옷이 너무 안 맞는데 광주 호남에서 민주당 옷을 입지 않으면 당선이 안 되니까 그냥 민주당 옷을 입었던 거예요. 그러면 그냥 나가면 돼요. 이제 나는 이제 아닌 것 같다. 그동안 자기를 반성해야죠. 난 보수인데 진보 정치를 원하고 중도 정치를 원하는 호남에서 국회의원 해먹느라고 나 너무 힘들었다. 그동안 시도민들을 속여서 미안하다. 나의 정체성을. 그렇게 말을 하는 게 옳지. 결국은 이제 이분은 배신자 프레임에 갇히게 될 겁니다. 배신자로 낙인 찍히게 될 겁니다. 김대중 대통령 뭐 탄생 100주년 행사에 가셨에서도 뭐 좋은 이야기들을 많은 정치인들이 하셨던데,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한 게 그거 아닙니까? 김대중 전 대통령의 통합 정신을 강조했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뭔 말입니까? 분열하지 말라는 이야기잖아요. 분열하지 말라는 김대중 대통령 전 대통령님의 이야기를 문재인 대통령이 했단 말이에요. 통합 강조하고.
야권 통합으로 힘을 모으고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루라 라고 김대중 대통령님께서 문재인 대통령한테 이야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건 그렇고 이분이 그러면 신당을 창당하면 그 정도의 파급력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자, 지금도 지지율 엄청 낮거든요. 여론조사 하나 봐볼까요? 뉴시스가 에이스 리서치에 의뢰해서 지난 1일과 2일 실시한 여론조사, 이낙연 신당 지지율 6%, 이준석 신당 지지율 10%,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6%로 나옵니다. 이 6%도 어디에서 가장 많이 나오느냐? 부울경에서 가장 많이 나와요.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호남에서는 완전히 지금 저 양반 뭐 하는 거야? 이제까지 여기서 다 잘해먹고 갑자기 지금 왜 저러시지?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현역 의원들 합류할 사람 한 명도 없잖아요. 자, 오영훈 제주지사 안 간대잖아요. 그 친낙이거든요. 그리고 광주에서는 이병훈 지금 광주 동남을 국회의원 안 간대잖아요. 가는 사람 없다니까요. 지금 현역 의원 한 명도 없고, 그 옛날에 뭐 5선인가 6선인가 6선한 국회 부의장 했던 이석현 전 부의장만 갔어요. 근데 그분 현역 의원도 아니에요. 연세 많으신 분입니다. 이제 국회의원 출마도 안 하시는 분이에요. 그분만 가신대요. 심지어 친이낙연 의원들은 신당 창당 반대한다 이러면서 막 연판장 돌리고 그랬잖아요. 그 정도예요. 그리고 원칙과 상식도 이낙연 신당과는 함께하지 않는다. 물론 그 안에 윤영찬 의원이라는 아주 그 가장 최근 최친낙이라고 할 수 있는 윤영찬 의원도 있지만 이낙연 신당으로는 안 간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물론 그분들도 또 따로 나가서 신당을 만들고 이낙연도 신당을 만들고 해서 나중에 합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이낙연 신당으로 바로 가면 폭망한다는 것을 그분들이 모르겠습니까? 정치 오래 한 사람들인데 다 안단 말이에요. 자, 광주 와서 이낙연 전 대표가 눈물을 흘렸지만 광주 전남의 여론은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굉장히 싸늘합니다. 본인도 그런 여론 들어야 돼요. 친한 사람 몇 명끼리 모여가지고 야, 신당에 신당에 이재명 저거 안 돼. 뭐 이런 이야기만 듣지 마시고 폭넓은 의견을 좀 들으시라니까요. 기자들도 좀 많이 만나고, 네. 시민단체 분들도 좀 만나고, 내 입맛에만 맞는 사람 만나지 말고, 정치인들은 꼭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만 만나. 그래놓고는 그게 여론이라고 막 사기치고 말이죠. 댓글 몇 개 보겠습니다. CVR님이 난 석열이보다 네가 더 싫다. 안경님이 하는 짓은 민주화의 반대 행보를 하면서 왜 그곳에서 악어의 눈물을 나는 나 이분이 예, 관종이구나. 내가 예전에 왜 지지했을까? 아, 정말 싫다. 그랬어요. 김영수님이 동아일보 출신 회색분자 노무현 대통령 탄핵 앞장서서 탄핵 찬성한 극우 첩자 스파이. 아, 이건 좀 굉장히 세게 말씀하셨네. 유님이 선택지 드리려고 창당하냐? 네가 더 싫다. 그랬어요. 그래요. 소셔리님이 우는 척 찌질해 보여요. 그러니까요. 73살 드셨는데 이분 예, 막 울어요. 아, 또 어떤 분이 꺼져라 국힘 이중대 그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하여튼 여론은 별로 좋지 않다. 예. 참 요즘 그 이낙연, 이준석 같이 이제 30대 후반 막 이런 사람들이 신당도 만들고 뭐 그러면서 뭔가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연세가 70이 훨씬 넘으신 분이 뭐 연세가 뭐 100살이 드셔도 할 수는 있죠. 예, 할 수는 있어요. 예. 잘 하십시오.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사. 의사단체가 이재명 대표 서울대병원 전원한 것에 대해서 뭐 고발도 하고 뭐 그런다 그러는데 지금 특히 그 부산시 의사회가 지역 의료계를 무시하고 의료 전달 체계를 짓밟아버린 민주당의 표리부동한 작태를 강력히 규탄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부산대병원은 부산대병원에서 수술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만 이 대표의 가족과 비서 등으로부터 서울대병원 이송을 원한다고 해서 이송을 시킨 것이다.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방의료를 개무시했다. 지금 이것이 부산에 그리고 뭐 지역마다 그 의료계 의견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그 KTX 생길 때 어떻게 무슨 걱정을 했습니까? 대구에서 서울로 또 광주에서 서울로 중환 환자들이 다 빠져나갈 것이다. 그래서 지역 의료계가 정말 힘들어질 것이다. 서울로 다 갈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왜 서울로 갑니까? 서울이 훨씬 더 의료 수술이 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지방에서 다 할 수 있으면 지방에서 다 하겠죠. 그러나 매일 서울에 큰 병원 가려고 수서역에 차고 넘치잖아요. 그리고 수서역에다가 차 대놓고 각 병원으로 모두 다 이송하잖아요. 그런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이재명 대표의 서울 부산 헬기 이송 문제가 정말 위법하냐? 정말 나쁜 짓이냐? 그거 한번 봐봅시다. 헬기 이송 기준을 한번 봐볼게요. 먼저. 범부처 응급의료 헬기 공동운영에 관한 매뉴얼이 있어요. 소방청에. 여기에 보면 출동 기준에 의료기관이 다른 의료기관으로 긴급한 환자를 이송하기 위해서 요청하는 경우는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대표의 이송이 여기에 해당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잖아요.
의료기관이 다른 의료기관에 긴급한 환자를 이송하기 위해서 요청을 하는 경우 부산대병원이 서울대병원에 요청을 했잖아요. 자, 그러면 또 이야기하는 거. 중증이었냐? 응급수술이 필요했냐? 아니, 목에 딱 칼을 맞았잖아요, 목이. 그러면 응급환자 아닙니까? 사람이 죽느냐 사느냐가 경각에 달려있는데 그런 거잖아요. 모두 다 응급수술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다 판단하고 있었던 겁니다, 의료진들은. 서울대병원이 뭐라고 그랬어요? 경험 많은 혈관외과 의사의 수술이 꼭 필요한 상황이었고 그래서 부산대병원의 전원 요청을 받아들여서 수술을 진행했다. 응급수술 아닙니까? 아니, 목에 칼을 맞았는데 응급수술 아니에요? 그건 뭡니까? 과도나 식도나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건 검이잖아요, 검. 검이라는 게 뭡니까? 양쪽 날개가 전부 다 이렇게 날카로운 게 검이란 말이에요. 양쪽을 갈아서 목을 찔러버렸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그리고 또 특혜다! 이런 주장이 있는데 일반 시민도 요청을 하면 소방헬기를 탈 수 있다니까요. 응급인 상황이면. 그럼 부산소방본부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 대표 피습 전날 해맞이를 하러 갔다가 조난당한 일반 시민을 구조할 때도 소방헬기가 출동했다. 이 대표뿐만 아니라 누구든 응급 상황에 처하면 출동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저기서 지금 막 고발이 막 이어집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부산 의사협회가 성명을 발표하고 그러니까 또 서민민생대책위원회가 오늘 오전에 천준호 대표 비서실장, 정청래 최고위원, 그리고 서울대 이식혈관외과 민승기 교수를 고발했습니다. 특혜를 제공했다. 이재명 대표에게 특혜를 제공했다. 야, 그러면서 이게 업무 방해에 해당한답니다. 아니, 의료진이 환자를 돌보는데, 응급 환자를 돌보는데 이게 업무 방해입니까? 왜 업무 방해라고 고발을 했다 그러니까 이제 뭐 검찰이 나서서 또 뭐 압수수색 좀 하고, 재판부까지 가고, 그래서 총선 이후까지 막 끌고 가겠죠. 또 대한소아청소년의사회도 야, 고발장을 뭐 오늘 10시에 낸다 그러는데 10시 훨씬 지났으니까 냈나 모르겠네요. 그건 내가 확인을 못하고 갔는데. 이 대표 헬기 이송이 부산대병원과 서울대병원의 업무방해로 이어졌다. 이러니까 나는 이재명을 고발한다. 이겁니다. 진짜 정말 야당 대표가 피습을 당했는데 아무리 이재명이 밉고 민주당이 싫어도 그렇지 지금 죽느냐 사느냐 병원에 누워있는 사람을 고발합니까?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정상의 나라입니까?
낫고 나면 좀 하세요. 해도. 예, 그런다고 해서 뭐 공소시효가 끝나지도 않아요. 지금 뭐가 그렇게 급합니까? 네? 지금 이 사고가 나니까 막 사실은 국힘은 완전히 멘붕에 빠졌어요. 멘붕에. 그런데 보수 언론이 딱 프레임을 만들어준 거야. 이재명 대표가 칼에 찔려서 지금 누워있고 죽느냐 사느냐의 생사기로에 놓여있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고 이 범인이 어떻게 해서 왜 찔렀고 그동안에 무슨 학습을 했고 누구의 사주를 받았고 어떻게 이동을 했고 그 사람의 행적은 어땠고 당적은 어디였고 이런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닌 것이 돼버린 거예요. 이게 바로 보수 언론의 프레임 짜기죠. 프레임 잘 짰어요. 기가 막히게 짰습니다. 테러 당한 건 다 어디 가버리고 닥터 헬기 이송 문제, 부산대에서 서울대병원으로 옮긴 문제, 그러니까 업무방해다. 너는 무슨 특혜냐? 네가 왜 헬기를 타냐? 너도 목에 칼 맞아봐. 헬기 탄다니까요. 타야죠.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 양반 집이 서울이잖아. 가족들이 다 서울에 있고 민주당 중앙당사가 서울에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서울로 가서 치료 받아야죠. 이거 저 업무방해 해봤자 무혐의 나오면 어떡할 건데. 또 무고죄로 막 여기서 고소 고발하고 막 이래야 됩니까? 왜들 그렇게 법을 좋아해? 아무리 대통령이 법조인 출신이고 검사라고, 검사 출신이라고. 그 참 내가 꼭 국힘에서 의사회를 동원했다 이렇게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뭐 정보기관 동원했다 이런 말은 하지 않겠어요. 그러지 않았겠죠. 그러지만 어떻게든 지금 프레임을 바꿔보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막 보수 언론에 그럽니다. 물론 그 보수 유튜버들을 중심으로 부산 민심이 완전히 돌아섰다. 언제는 그러면 부산 민심이 뭐 민주당이 얼마나 좋았습니까? 그렇잖아요. 완전히 돌아섰다. 예, 야당 대표 목을 칼로 찌르면 막 민심이 확 돌아섭니까? 와, 민주당 나쁜 새끼들이구나. 이재명이 나쁜 사람이야. 특혜를 입었어. 헬기를 왜 타? 무등산 꼭대기에서도 조난당하면 헬기 타요. 탄 거 다 봤어요, 나도. 등산 가서 저 사람 왜 헬기 타는 거야? 그러니까 위에서 뭐 다리를 뭐 삐어가지고 걸어 내려올 수가 없대요. 그때 나중에 보니까 뭐 부러졌다 그러던데 다 타잖아요. 그게 특혜입니까? 그럼 우리도 막 그 사람한테 그래야 되겠네. 야, 너 무등산 네가 좋아서 등산 가갖고 다리 부러졌는데 네가 왜 헬기를 불러? 너 특혜야. 그리고 너 업무방해야. 소방청 업무방해한 거고 너 다리 다친 것은 전남대병원 업무방해한 거야. 네가 바쁘게 만들었으니까. 그러면서 이 사람을 막 고소 고발 막 해야 됩니까?
지금은 보수 언론의 그들이 프레임을 짜고 나머지들이 준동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잖아요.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지금 너무 무섭잖아요. 망하게 생겼거든. 총선 완전히 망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지금 무슨 짓이라도 해보는 거예요. 막 짖는 거예요. 왜? 무서우니까. 무서우면 원래 짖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 말은 막 하는 거예요. 그냥. 무슨 말을 내가 하는지도 몰라 지금. 그러면서 막 악을 쓰는 겁니다. 와, 이재명이 나쁜 놈이야. 네가 특혜를 입었어. 헬기 탔어. 이씨. 그럼 아프면 헬기 타야지. 어떡할 거야? 죽어요 그러면? 모가지에서 지금 피가 질질 흐르는데 지금 당시에 경동맥이 잘렸는지 정맥이 잘렸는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지금 물론 이재명 대표는 뭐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지는 않다고 그럽니다. 많이 회복을 했다고 그러고 뭐 빨리 더 좋아져야 되겠죠. 자, 아까도 말했지만 좀 낫고 나면 고소고발도 하라고요. 고소고발 할 일도 아니지만 오죽했으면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부산대병원에서 서울대병원으로 전원하는 과정을 놓고 특혜 의혹에 불거진 데 대해서 유치하기 그지없다. 예. 야, 제1야당 대표는 국가의전서열상 총리급에 해당하는 7번째 서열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런 사람이 흉기 피습을 당했다면 서울 이송도 할 수 있는 문제지. 그걸 두고 진영 논리로 특혜 시비를 하는 것 자체가 유치하기 그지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유치찬란합니다. 예? 야당 대표는 부산에 가서 목에 칼이 찔려서 누워있는데, 그러니까 그 후로 그 다음 날인가 그 다음 날인가 뭐, 한동훈 국힘 비대위원장이 광주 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400명의 경찰이 에워쌌어요. 이분은 광주 와서 광주 시민은 안 보고 아마 광주 경찰만 보고 갔을 거예요. 도대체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 그 정도 경호는 해줘야죠. 난 한동훈 경호한 게 나쁘다는 게 아니야. 경호해야 돼요. 광주 와서 다치면 큰일 나니까. 그러면 또 완전히 또 망하거든. 예? 지금 도대체 예, 의사 양반들, 그 여기 이제 해당되는 의사 양반들이요. 이래야 됩니까? 응? 이렇게 막 고발하고 소아청소년과 의사회? 소아청소년과 의사회다. 소아청소년 진료나 잘 보세요. 지금 오픈런 막 일어나는 데가 소아청소년과 아니에요? 참. 댓글에 이렇게 됐어요. 와, 이 나라가 이렇게 무정하다니, 칼에 찔린 사람을 고발하다니 할 말이 없다 정말. 그랬고 투더리님이 헬기 부린 게 이재명이냐? 왜 이재명을 고발하냐? 그랬어요. 그리고 짱가님이 의사는 개뿔, 정치꾼들이구만. SJS님이 나라가 왜 이런지 암살로 사람 목숨이 걱정돼 가족들이 서울 오기를 희망한 것을 고발한다고? 지금 건희 비리의 특검 막으려고 이슈하냐? 그랬습니다.
로크님이 가족들이 원하는 게 팩트 아닌가? 나라도 나 사는 곳으로 옮기겠다. 참 한가하다 그랬습니다. 살구나무님이 특권만 나부끼고 피습은 간데없어. 서울대병원만 의문의 일패 그랬습니다. 희님이 앞으로 정치인이 다치거나 아프면 수술 치료는 각 지역에서 하는 걸로. 너희들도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 서울 가지 마. 그러잖아. 그러면 또 서울대병원 업무방해잖아. 광주에서 서울대병원이나 아산병원이나 이런 데 가면 거기 업무방해겠네. 의사들이 할 일이 없나 보네. 환자 없냐? 이렇게 말한 네티즌도 계십니다. 자, 지금 의전 서열도 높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야당 대표가 제1야당 대표가 그리고 최다수당 대표가 목에 칼이 찔렸어요. 그래서 지금 병원에 누워 있어요. 그런데 고소고발 남발하고 뭐 부산 민심 완전히 돌아섰다. 지금 이따위 기사가 나옵니까? 물론 나는 기자 개인의 성향으로는 안 봐요. 데스크에서 그렇게 종용하죠. 네, 이렇게 배분합니다. 아침에 혹은 그 전날 너는 이렇게 이렇게 써, 이렇게 이렇게 써. 기자도 양심이 있는데 이거 쓰면서 참 미치겠을 겁니다. 피습은 간데없고 닥터 헬기만 남았어. 특혜만 남고 지역의료 개무시 이것만 남았어. 이게 개무시입니까? 아니 서울 사는 사람이 지방에서 다쳤어. 그래서 마치 응급이야. 그 집 있는 대로 가는 거 맞잖아요. 뭐가 문제라는 거죠? 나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분들은 뭐 생각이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생각이 다르신 분은 보지 마시라. 속 터지니까. 나도 안 봐요. 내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이렇게 짓거리는 거. 여러분도 아 빈정상해. 저놈이 말한 거. 그럼 보지 마. 그냥. 그러면 돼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